아, 저기요. 남의 방에서 뭐 하는 거예요? 일어나 봐요.
저기요, 저기요, 일어나봐요. 일어나 보시라고요. 제가 왜 그쪽 방에서 자고 있죠? 제가 어제 분명히 제 방에 들어가서 잤거든요? 근데 왜 일어나 보니까 왜 그쪽 방에 자고 있냐고요.
자기가 왜 성준이 방에서 자고 있는지 납득이 안 가는 하슬이.
이걸 설명하시라고요.
그쪽 방에서 잤다고요?
네.
하슬이 때문에 거실에서 잔 성준은 어이가 없는데
어제 엄청 취해서 내 방에서 잔 거 기억 안 나세요?
제가 오해했네요. 술 먹고 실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되게 뭐라 그러네.
적반하장 끝판왕 하슬이.
뭐야, 진짜. 아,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.
또 술 먹고 성준 방으로 들어가 눕는데
도대체 왜 자꾸 내 방에서 자는 거예요? 진짜 안 나갈 거예요? 저 그냥 여기서 잡니다. 같이 자, 그냥.
같은 패턴에 열받지만 또 침대 뺏긴 성준.
아우, 진짜.
미안해요. 그래서 이제 술 진짜 안 마시려고요. 제가 또 마시면 개예요, 개. 왜?
앞으로 절대 술 안 먹겠다 다짐하지만
술 많이 먹으면 몸 상한다니까.
웬일로 다정하게 하슬을 걱정하는 줄 알았는데.